안녕하세요. 이드치연구소 제2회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본 방송은 2016년 7월 4일 녹음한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음성 파일을 유튜브 방송용으로 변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음성 위주로 진행되고 음악과 동영상이 거의 없습니다. 비록 음성 위주로 진행되지만 사진이나 자막을 넣어 시각적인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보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송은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제2회 방송에서 주요 내용만 선별했습니다. 전체 내용을 듣기 원하시는 분은 팟빵이나 팟캐스트에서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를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목소리 출연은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 그리고 타이캐스트가 함께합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장 지경주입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두 번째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녹음 중인 지금은 2016년 7월 5일 화요일 오전 10시고 밖에는 지금 장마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연구하지 않는 이름뿐인 연구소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드치 연구소는 팟캐스트를 통해 연극적인 방법과 정신건강 증진과 관련된 콘텐츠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 방송은 녹음되고 공개되는 순간 과거의 기록으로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은 저를 포함한 미래의 누군가에게 보내는 이드치 연구소의 기록이자 메시지입니다. 이드치 연구소장이 활용해온 세 가지 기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해드릴 세 가지 기법은 함께 문열기, 사물의 재발견, 듣고 싶은 말입니다. 함께 문열기. 함께 문열기라는 기법은 심리극에서 주인공 선정을 위해 널리 사용되는 마술가게라는 기법을 위한 부가적인 기법이기도 하고, 대규모의 집단을 대상으로 연극적인 방법을 진행할 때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진행 순서는 총 4단계입니다. 1단계, 점원이 무대에 등장해 마술가게 안에 자신들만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2단계, 독백이나 대화를 통해 마술가게에 대해 설명한다. 3단계, 무대 밖 손님들에게 가게 문을 함께 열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한다. 4단계, 함께 소리를 외치며 마술가게 문을 연다. 이 기법은 참여하는 데 특별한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점원 역할을 맡은 스텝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관객으로 참여하고 진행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기법은 점원들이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대사를 통해 관객들에게 설명하면서 진행되기 때문에 어떤 기법인지 내용을 파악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점원들의 역할 설정을 바꾸거나 문 여는 방법을 바꿔서 다양하게 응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법은 집단의 연령을 고려해 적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동에게는 대체로 유용합니다만 일부 청소년이나 다수 성인에게는 유치한 연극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행 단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1단계. 점원이 무대에 등장해 마술가게 안에 자신들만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이 단계에서 점원은 무대 위에 오르자마자 가게를 청소하고 정리정돈하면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하는 듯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만약에 점원이 한 명이면 독백을 하면서 진행하고 두 명이면 서로 대화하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두 명이 점원으로 출연할 경우 한 명이 분위기를 리드하고 다른 한 명은 동참하는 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2단계. 독백이나 대화를 통해 마술가게에 대해 설명한다. 독백이나 대화 속에 마술가게에 대한 설명을 넣어서 마술가게에 대한 사전 이해를 돕습니다. 3단계. 무대 밖 손님들에게 가게 문을 함께 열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요청한다. 점원들의 힘만으로는 닫혀있는 문을 안에서 열기 어렵기 때문에 밖에 있는 관객들이 함께 암호를 외치면 문이 열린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함께 외칠 암호를 점원이 미리 관객들에게 제시하면 더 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도우미를 객석에 배치시켜서 점원들의 말에 적절히 호응해주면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4단계. 함께 소리를 외치며 마술가게 문을 연다. 대상자들의 호응을 통해 심리극에 참석한 대상자들의 자발성과 응집성 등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호응이 약하다는 판단이 들면 문 열기를 몇 번 더 시도해 볼 수 있는데 대상자들의 자발성을 떨어뜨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절히 한두 번 더 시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심리극 활동을 함께 해온 동료들과 함께 사이코드라마의 공간이라는 회보를 몇 년 동안 만든 적이 있습니다. 1994년 사이코드라마의 공간 2호에 제가 소개했던 함께 문열기라는 기법 소개가 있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문열기. 어둠 속에서 조용한 음악이 흐르고 무대 위에서 누군가 움직이는 게 보인다. 늘 이때쯤 나타나는 꿈가게 점원들이다. 점원들은 물건을 나르며 오늘 새로 들어온 꿈과 손님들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다. 어디 이제 문 열 시간 다 됐지? 한 점원이 앞을 더듬거리며 문을 확인하고 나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 열려라 깨소금! 열려라 장아찌! 열려라 풋고추! 주문을 외치던 점원이 끙끙거리며 문 여는 흉내를 내고 있다. 옆에 서 있던 또 다른 점원도 도와주지만 보이지 않는 문은 좀처럼 열릴 것 같지 않다. 문 여는 것을 포기한 점원이 한숨을 쉬며 중얼거린다. 아, 이 주문이 뭐였지? 아, 알라딘이 외쳤던 주문이라고 들은 기억이 나는데. 한숨을 쉬던 점원이 어둠 속의 시선들을 향해 조그맣게 외친다. 여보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아유, 이거 아무도 없나? 밖에 누가 있을 텐데. 옆에 있던 점원도 두 손을 입가에 대고 조그맣게 외친다. 저기요, 밖에 누가 계시면 문을 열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아, 저희는 저 주문을 잘 모르거든요. 아, 기억이 안 나네. 저희가 하나, 둘, 셋을 셀게요. 그러면 저희는 문을 잡아당길 테니까 여러분은 주문을 힘껏 외쳐주세요. 점원들이 한 팔을 길게 뻗어 손가락을 꼽으며 외친다. 하나, 둘, 셋! 이상 사이코드라마의 공간에 제가 소개했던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함께 문열기는 지경주가 개발한 최초의 연극적인 기법입니다. 심리극의 마술가게를 좀 더 보완하기 위해 고안한 기법으로 처음에는 야호를 함께 외치면서 마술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1992년 용인정신병원 시립병동 심리극에서 제가 마술가게 진행을 자주 맡게 되면서 50명 이상의 대상자들을 집중시킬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던 중에 나온 아이디어였습니다. 두 명이 점원으로 출연할 경우 한 명은 전반적인 진행 분위기를 이끌고 다른 한 명은 맞장구를 치는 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 참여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보조자에게 무대 경험을 시키기 위한 방법으로도 유용한 것 같습니다.
즉, 숙련된 배우가 마술가게 주인이나 고참 점원을 맡아서 마술가게와 비밀의 문에 대한 주된 설명을 맡고, 초보 연기자는 고참 점원에게 질문하고 맞장구를 치면서 적은 대사만으로도 점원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도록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 함께 문열기 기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드치 연구소장이 활용해온 기법 중 두 번째에 해당하는 사물의 재발견이라는 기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사물의 재발견은 기법 설명과 소감 나누기를 포함해 약 1시간 정도 진행한 것을 전제로 하고 총 6가지 진행 단계로 구성됩니다. 1단계, 어린 시절 상상력을 동원해 즐겼던 놀이와 물건에 대해 이야기 나눈다. 2단계, 진행자 먼저 미리 준비한 물건 중 하나를 이용해 시범을 보여준다. 3단계, 진행자가 준비한 물건들을 보면서 각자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4단계, 한 사람씩 물건을 하나 정해서 표현해 보도록 한다. 5단계, 물건을 더 추가하거나 여러 개 조합해 본다. 6단계, 소감 나누기. 이 기법은 참가 인원이 적을 경우 한 사람씩 경험해 보게 했고, 참가 인원이 많을 경우 팀을 나누고 대표를 한 사람씩 뽑아 경험해 보게 했습니다. 이 기법은 진행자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거나 기법에 대한 이해가 잘 되었다고 판단되는 참가자를 한 명 정해서 시범을 요청해보는 식으로 진행하면 참가자들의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법은 물건의 본질이 아닌 물건의 겉모습에 상상력을 가미해서 다른 용도로 물건을 활용하기 때문에 상상력을 발휘하기 어려운 사람, 복잡한 임무수행 기능이 어려운 사람, 비언어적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수행하기에는 부적절한 기법일 수도 있습니다. 준비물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안전하고 가벼운 물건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진행 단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1단계, 어린 시절 상상력을 동원해 즐겼던 놀이와 물건에 대해 이야기 나눈다. 제가 어린 시절 상상력을 동원해 놀이에 활용했던 도구는 30cm 자와 삼각자입니다. 30cm 자는 주로 칼이나 소총으로 활용했고, 삼각자는 권총으로 활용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장난감이 귀했던 때였기 때문에 일상에서 접하기 쉬운 학용품이나 생활 소품들은 저의 상상력을 거쳐 멋진 장난감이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2단계, 진행자 먼저 사전에 준비한 물건 중 하나를 이용해 시범을 보여준다. 평소 접하거나 쉽게 볼 수 있는 물건, 학용품이나 생활용품 등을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참가자들에게 보여줍니다.
3단계, 진행자가 준비한 물건을 보면서 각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 상상력을 가미해서 다른 용도로 물건을 사용할 것임을 강조합니다. 4단계, 한 사람씩 물건을 하나 정해서 표현해 보도록 한다. 시간의 여유를 두고 물건을 살펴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만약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참가자가 있다면 보조 진행자를 도우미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누군가 발표한 것을 다른 참가자나 진행자가 조금 더 보완하는 식으로 추가 진행이 가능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발표자가 지금 이 물건을 가지고 무엇을 표현하는지 알아차리기 어려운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떤 용도로 물건을 활용했는지 발표한 사람의 설명을 들어보고 진행자가 좀 더 보완해 주면서 한 번 더 표현해 보도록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계속 떠오른다며 발표하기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몇 번 더 표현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진행자는 미리 한두 가지 물건 활용에 대한 연습을 해두었다가 적절히 시범을 보여주어서 분위기가 느슨해지지 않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5단계, 물건을 더 추가하거나 조합해 보거나 발표 인원을 늘린다. 물건을 더 추가하거나 조합해 보도록 해서 좀 더 다양한 발표가 가능하도록 진행할 수도 있고, 발표 인원을 늘려서 상상력을 가미한 연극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6단계, 소감 나누기. 자발적으로 전체적인 소감을 나눌 수 있게 하면서 상황에 따라 진행자나 보조 진행자가 자신의 연기에 대한 평가, 다른 사람의 연기에 대한 지지와 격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사물의 재발견은 지금으로부터 16년 전이었던 2000년에 제가 삼성서울병원 낮병원에서 연극치료 진행을 맡게 되면서 저와 오랜 시간 함께 활동해 오신 김기양 선생님을 통해 알게 된 기법입니다. 어렸을 때 아무 물건이나 의미를 부여해 놀았던 기억을 떠올릴 수 있어서 저에게는 무척이나 신선하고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후 김기양 선생님의 자문을 통해 제가 진행하는 연극치료 프로그램에 도입해 보면서 처음에는 진행자의 설명을 거쳐서 곧바로 자신의 상상력을 표현할 수 있도록 진행하다 보니 연령대가 높을수록 호응도가 낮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워밍업 시간에 어린 시절 상상력을 동원해 즐겼던 놀이와 물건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먼저 가짐으로써 연령에 상관없이 사물의 재발견이라는 기법에 함께 동참하기 쉽도록 진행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저는 사물의 재발견을 활용하면서 집단 프로그램의 도입부인 워밍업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큰 의미가 있는 기법입니다.
이드치연구소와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드치연구소는 소외된 이웃, 이야기와 드라마가 필요한 이웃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안전한 드라마 치료 보급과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실천합니다. 이드치연구소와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께 후원을 요청합니다. 후원 방법은 총 3가지. 이드치연구소 보기, 이드치연구소 듣기, 이드치연구소 일기입니다. 유튜브, 팟빵, 팟캐스트, 인터넷 서점에서 이드치연구소를 검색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후원 방법은 총 3가지. 이드치연구소 보기, 이드치연구소 듣기, 이드치연구소 일기입니다. 유튜브, 팟빵, 팟캐스트, 인터넷 서점에서 이드치연구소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팟빵, 팟캐스트를 방문하신 분께 좋아요 클릭과 구독 클릭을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소개할 기법은 듣고 싶은 말입니다. 몇 년 전부터 이드치 연구소장이 꾸준히 애용하고 있는 기법인데, 제목 그대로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다른 사람들이 잘 듣고 주인공에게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단계, 듣고 싶은 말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 실시. 2단계, 주인공 선정. 3단계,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정한다. 4단계, 한 사람씩 연기자가 되어 주인공에게 듣고 싶은 말을 표현함. 5단계, 주인공의 소감을 듣고 마무리. 1단계 듣고 싶은 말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 실시. 지금 이 순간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누구나 주인공이 되어 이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들을 수 있다고 설명해 줍니다. 2단계 주인공 선정. 주인공이 되고 싶은 사람을 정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추천을 받기도 하고 진행자가 주인공 경험을 권할 수도 있습니다. 3단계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정한다. 주인공이 관객들에게 듣고 싶은 말을 정합니다. 지금 이 순간 듣고 싶은 말도 좋고 평소 듣고 싶은 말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원하는 예를 들면 말투라든지 표정이라든지 동작 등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4단계. 한 사람씩 연기자가 되어 주인공에게 듣고 싶은 말을 표현함. 가급적 관객 모두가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주인공이 원하는 대로 해주도록 합니다. 주인공은 연기자의 연기에 분명한 반응을 보여주고 연기하는 사람은 주인공의 반응을 충분히 확인한 뒤 연기를 마무리 짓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매 연기자가 등장할 때마다 짧은 단막극이 하나씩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5단계 주인공의 소감을 듣고 마무리. 주인공의 소감을 들어보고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관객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진행해도 좋습니다. 듣고 싶은 말은 2012년 상계백병원 정신건강의학과 병동에서 제가 직접 심리극을 진행하던 중에 고안하게 된 기법입니다. 어떤 여주인공께서 심리극 주인공이 되어 원하는 장면을 설정해서 연기해 보았는데 가족들에게 무언가 듣고 싶은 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연극 속에서 요청하지 않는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공에게 이제 심리극을 마무리 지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혹시 지금 이 순간 듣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주인공은 가족들과 주위 사람들에게 잘하고 있어, 수고했어, 이 말을 듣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공의 주변 인물로 출연했던 사람들하고 또 주인공의 속마음으로 출연했던 사람들에게 그 대사를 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했고, 이왕이면 좀 더 감정을 이입해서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부탁했습니다. 주인공은 첫 번째 배우의 연기를 접하는 순간 곧바로 눈물을 흘렸고, 저는 모든 배우들에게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고 나서 주인공에게 어깨를 두드려 주거나 안아주도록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무대 밑에서 심리극을 지켜봐온 관객들에게도 연기자가 되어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그래서 저와 주인공을 제외한 모든 심리극 참가자들이 주인공을 위해 주인공이 듣고 싶은 말을 대신 해주는 연기자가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단지 듣고 싶은 말 한마디를 들었을 뿐인데 주인공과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낀 놀라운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것이 연극적인 기법인 이유는 배우 역할을 맡은 사람은 주인공이 원하는 말을 최대한 주인공이 원하는 태도를 취해서 표현해야 하고, 주인공은 배우의 말을 듣고 그에 따른 적절한 반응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서로가 서로를 고려하며 서로에게 맞춰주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상대방에게 나를 맞춰주는 것이 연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주인공의 설정에 맞게 표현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또 적용해 볼 수 있다면 사회기술적인 관점에서도 대인관계에서도 의미 있는 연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듣고 싶은 말은 주인공을 위한 서비스로 극 마무리에 활용할 수도 있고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 볼 수 있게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10여 명 정도의 집단과 함께 1시간 동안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서 듣고 싶은 말을 진행해 본 적도 있습니다. 이 기법은 집단의 응집력이 낮을 경우 듣는 사람도 말하는 사람도 서로 간의 피상적인 표현 위주로 연극이 진행되면서 자칫 지루한 진행이 되기 쉽습니다. 시간과 인원수를 감안해서 가급적 모두 체험하도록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시간 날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